저는 에서부터 그냥 굴러볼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뭐 워낙 프레임워크도 잘 돼 있고 언어도 다양하고 하다 보니까 라이브러리나 이런 것들을 더 먼저 익힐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근데 사실은 진짜 그 결국 맨 밑바닥에 HTML이 어떻게 돌아가는지, CSS가 어떻게 돌아가는지, 자바스크립트 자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사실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다른 프레임워크들을 잘 얹어서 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또 면접을 보거나 아니면 신입분들 오셔서 onboarding을 같이 하다 보면은 특히나 CSS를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래서 CSS를 너무 경시하고 이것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정확히 모르는 상태로 그냥 이제 AI가 짜주거나 아니면 어디서 복사해온 코드를 그냥 쓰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이런 것들을 잘 대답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기본적인 것들부터 잘 이해를 하고 자기의 철학을 가지고 개발을 하시는구나. 이런 분들이 AI 같은 이제 파워풀한 도구들이 나왔을 때도 본인의 철학에 맞는 것들을 잘 선택해서 잘 쓰시는 것 같거든요. 제가 다시 취준생이 된다면 저는 CSS, HTML에서부터 그냥 굴러볼 것 같아요. 굴러보면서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MDN 들어가서 <laughs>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보고 하면서 이게 좀 시간 낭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되게 기본적인 거를 가지고 제 철학을 만들어 보려고 연구를 해볼 것 같습니다.